안녕하세요. 히트캠프 낚시점입니다. 이번에 만류귀종 기가이소 공육 호랑 공팔 호가 새롭게 출시가 돼서 저희가 입고 되자마자 바로 이제 제원이랑 길이랑 이제 측정을 해가지고 한번 봤는데요. 이게 지금 공육 호랑, 아, 이건 공팔 호고 이건 공육 호거든요. 일단은 기존의 일 호랑 일 점 이 호 대비해서 몸통이 엄청 얇게 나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얇은 낚싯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제격이고, 자, 제가 모멘트 측정을 해봤는데 모멘트가, 어, 십구 점 일오가 나왔습니다. 공육 호가. 공육 호는 십구 점 일오, 공팔 호는 십구 점 사오가 나왔거든요. 그냥 딱 느껴지기에도 엄청 가볍고, 한번 쭉 펼쳐볼게요. 가이드라인도 잘 맞고, 역시나 기존 그 기가이소의 일 호대의 그런 탄력적인 부분을 그대로 계승받은 상태에서 무게가 전체적으로 가벼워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가이드라인 정말 잘 맞고, 역시나, 역시나 이제 이 도장 품질이라던가 뭐 이런 마감 이런 것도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일 호대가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공육 호랑 공팔 호 아마 기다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저희가 소량 입고 했으니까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건 확실히 이 앞솔림이 조금 개선이 됐고, 어, 이 허리까지 이런 약간 탄력적인 부분이 느껴지고 초리 끝이 살짝 낭창 있는 가-, 그런 느낌이네요. 어, 무게감 너무 좋습니다. 와, 이것도 잘 팔릴 것 같네. 네. 그러세요.